독도는 한국 땅 です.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백종원이 아닌 김종원 간사와 함께하는 요리 교실 시간이 돌아왔다 です. 소리 질러. 아, 네, 감사합니다. 작년에 왔던 닭다리가 죽지도 않고 또 왔습니다. 어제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함성에 그 응원에 힘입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확정하도록 확정되었습니다. 아, 박수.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일본에 와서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약속했듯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본으로 떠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한번 댓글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에 대한 댓글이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일본으로 한번 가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제 음식은 뭐였죠? 정말 맛있는 라면이었어요. 그것만 먹으면 진짜, 진짜 은혜 받는 것보다 더 좋은 라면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본으로 갈 건데요. 이름하여 와사 마요 참치 덮밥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일본집 전문집에 가서서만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게 맞다, 아니다? 아니다. 집에서 편의점만 잠시 갔다 오시면 일본 요리를 집에서도 맛볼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당근을 올려놨습니다. 이 뜻이 무엇인지 아는 분들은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점이 너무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전부 다, 네, 좋으신 것 같네요. 네, 김나카무라상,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아까 말씀한 대로 참치마요 와사비 덮밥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 편의점에 가시면 볶음밥을 팝니다. 볶음밥은 스팸을 하셔도 되고 새우를 하셔도 되고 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 어느 볶음밥을 쓰셔도 됩니다. 아, 여러분, 그 전에 스팸이 왜 스팸인지 아세요?
아니요.
이 문제 알려나? 이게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스팸이 왜 스팸인 줄 아세요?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팸 공장에 가잖아요. 스팸을 만들어낼 때 소리가 스팸, 스팸, 스팸. 죄송합니다. 자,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저 여러분을 웃기고 싶었습니다. 자, 스팸을 준비하시고요. 새우를 뭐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스팸보다는 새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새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새우볶음밥을 먹는 기념으로 허리 한번 세우시고. 아, 죄송합니다. 노력하는 거 보이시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은 아마 편의점별로 볶음밥별로 다를 텐데 2분에서 3분 정도 돌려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 전자레인지 친구를 오픈하시고 2분에서 3분 정도 돌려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에게 다른 좀 이렇게 요리도 재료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날계란이 꼭 없어도 되지만 날계란이 있으면 너무 좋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날개를 펴고 활짝활짝 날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날계란을 준비해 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 참치. 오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참치 꼭 준비해 주시고요. 김, 이게 또 있으면 맛이 풍부해져요. 풍부해져요. 그리고 여러분들 마요네즈와 와사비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문제 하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사비는 왜 이름이 와사비인 줄 아시겠습니까? 와사비는 왜 와사비일까? 알고 있는 사람 있어요? 와사비는 왜 와사비일까? 왜냐면 와사비를 먹으면 코가 와사 와사 와사. 이거 윗선에서 하라 했거든요. 윗선에서 하라고 했는데 네, 제가 그 사람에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그 전에 저는 볶음밥이 다 되기 전에 참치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는요, 여러분 미리 준비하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 기름, 참치 기름은 미리 좀 빼주시는 게 좋아요. 참치 기름은 좀 빼주시는 게 맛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안 느끼하고요. 네, 참치 기름을 좀 빼겠습니다. 우리가 참치 기름을 좀 빼야 건강에도 좋고 맛에도 좋답니다. 자, 이렇게 참치 기름을 빼고 참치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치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아마 그 시간에 맞춰서 볶음밥이 준비되었을 거예요. 자, 볶음밥을 한번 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편의점 볶음밥이 부모님이 해준 볶음밥보다 더 맛있지 않나요? 자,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느낌 역시 기름 원샷 하셨나요? 주여, 저자는 뭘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와, 일본 분장 장난 아니다. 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이 한몸 불사르겠습니다. 자, 한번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데코가 조금 허접하다는 <laughs> 피드백을 받아서 조금 데코도 신경을 썼어요. 자, 밥을 이렇게 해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잘 나오나요? 예쁘게 잘 잡히나요? 잘 잡히나요? 괜찮나요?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참치를 와사비랑 섞으셔야 돼요. 마요네즈랑 와사비랑 섞으시면 돼요. 여기에 참치를 섞을 그릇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치와 와사비. 와사비는 기호에 따라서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참치랑 마요네즈 향이 강해서 조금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넣겠습니다. 그냥 많이 넣으세요. 많이 넣으면 주님을 더 빨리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많이 넣으세요. 그냥 와사비 그냥 많이 넣고 예수님 얼굴 한번 봅시다. 자, 많이 넣으시고 이제 비벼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이 정도 넣었습니다. 이 정도 넣었습니다. 이 정도 넣었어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마요네즈를 넣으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마요네즈를 넣으시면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마요네즈를 못 먹어요. 그래서 저는 죄송하지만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마요네즈 넣으면 진짜 맛이 더 풍부해집니다. 풍부해집니다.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막 섞으시면 됩니다. 섞으시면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섞이면 안 되죠. 하지만 밥 먹을 때 마요네즈와 참치는 막 섞으셔도 돼요. 막막 섞으세요. 막막 섞으면서 막막 섞어주시고 기름을 아까 다 버렸는데 조금 있는 게 섞기에 좋을 것 같아요. Mistake 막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제 피드백을 보니까 뭐 이런 피드백도 있던데, 아니 왜 곰돌이 푸가 나왔지? <laughs> 이런 피드백도 있고 그거 막 라면 하나로 충분하시겠어요? 배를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아 정답 하나로 충분하지 않아요. 그래서 방송이 끝나고 하나 더 먹었어요. <laughs> 자, 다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셨다면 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부어주세요. 저 부어주시고, 여러분들 비주얼이 조금 더 그럴싸해지고 있습니다. 그럴싸해지고 있습니다. 그럴싸해지고 있어요. 맛있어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김을 또 집에 혹시 비닐봉다리 같은 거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닐봉지가 없진 않을 거예요. 이게 비닐봉지 있다, 비닐이 있다면 김을 비닐에 넣어서 빻아주시면 됩니다. 빻아주시면 됩니다. 아, 김 먹방을 하라고 뭐 이렇게 했는데 하정우급의 김 먹방을 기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이 정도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짭조름해야 되는데 하다가 엄마 아빠 몰래 이렇게 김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김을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 부은 그릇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릇 바꿨습니다. 기름 부은 거 아니에요. 그 정도 요리. 선생님, 김종원이야. 백종원 아니지만 뭐 김종원이야, 김종원. 따라오세요. 천국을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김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김을 했으면 뿌려주기 전에 여러분들 음식에 또 데코레이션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데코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제가 오늘 신박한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 페트병 하나 있으면 할 수 있는 신박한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계란에 노른자랑 흰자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분리하세요? 분리하세요. 막 이렇게 막 계란 껍질 막 했죠? 그게 아니라 오늘 페트병 하나만 있으면 너무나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란을 카메라는 여기를 쭉 잡아주시고, 여러분들 페트병을 어떻게 하시냐면 찍어주신 다음에 이 노른자 위에 갖다 대세요. 노른자 위에 갖다 대시고 힘을 푸시면 쏙 이렇게 올라갑니다. 신기하죠? 아, 함성이 터져 나와야 되는데 아, 없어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분리하시냐면 흔드시고 갖다 대시고 힘만 쏙 부시면 올라가요. 이런 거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저만 가르쳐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들 데코 신경 써야 되는데 노른자가 들어갈 만큼 좀 움푹 파주시고 여기에 노른자를 딱 넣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데코레이션을 해주면 돼요. 둥근 해가 떴지 않습니까? 데코레이션 해주고 되고 마지막으로 뭐로 장식해주면 됩니까? 김으로 장식해주면 되겠습니다. 김을 많이 넣읍시다. 자, 김종원이잖아요. 자, 요리를 안 해본 티가 여기서 납니다. 김이 흩뿌려졌어요. 흩뿌려졌어요. 넣으시고 김으로 장식. 노른자가 숨었습니다. 그러면 노른자랑 함께 숨바꼭질도 한번 해주시고 또 찾아라 노른자 이렇게 좀 해주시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 노른자가 터지고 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쯤에서 댓글 한번 확인하도록 하죠. 오, 끼끼끼, 우와, 우와, 신기방기, 멋지다, 와, 흰자는 카메라 뒤에서 드실 건가요? 조시찬 군 누군지 모르겠지만 싸움 잘하십니까? <laughs> 그래서 조시찬 군. 네, 박현지, 우와, 왜 데코했지? <laughs> 아, 그러게요. 제가 왜 데코? <laughs> 여러분 이렇게 <laughs> 자, 하고 데코해도 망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데코해도 망할 수 있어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자, 괜찮습니다. 또 확인해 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김이 찐 건가요? 손이 찐 건가요? 아, 여러분들 혓바닥 더블링이 굉장히 뭐요? 아, 짠 건가요? 죄송합니다. 자, 제가 이 컴플렉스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김이 찐 건가요? 제가 살에 대해서 신경이 있으다 보니까 짠 건가요를 찐 건가요로 읽었습니다. 여러분, 황지영 씨, 아, 대단히 사과하겠습니다. 사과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또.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요 먹방만 남았습니다. 먹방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마요네즈를 안 넣었는데 여기에 마요네즈 넣으시면 그 뭐 단짠 단짠이 아니라 이 뭐야 뻥단 뻥단 뻥 뚫렸다가 달다가 뻥 뚫렸다가 달다가 이게 와사마요의 특징이에요. 뻥단 뻥단을 느낄 수 있어요. 일본. 자, 오늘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비비시고 비비시고. 근데 여러분들 어제 이런 피드백이 조금 들어왔어요. 그 진짜 맛있나요? 진짜 맛있나요? 이런 피드백이 들어와서 제가 앞에 있는 사람 한번 시식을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시식하신 분 계신가요? 계신가요? 지금 서로 나오려고 막, 네. 서로 나오려고. 네, 우리 10대의 벗 사무국장 김환영 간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식해 보시고 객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못 믿으시더라고, 못 믿으시더라고. 맛있나 안 맛있나.
일단 비주얼은 안 좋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차가운 거예요?
아, 그 접시가 차가운 겁니다. 접시가 차가운 겁니다.
다 안 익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3분 30초인데 제가 2분 30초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3분 30초인데 제가 좀 차갑나요? 아, 안 익었어요.
안 익었어요.
안 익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미련에 이런 실수하지 말라고 미리 일부러 보여드리는 겁니다. 몇 초라고 여러분들? 3분 30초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다시 넣으면 돼요. 다시 넣어가지고 한 1분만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돌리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잘 먹어볼게요. 차갑다. 자, 그래서 <laughs> 1분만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만, 1분만. 환영 간사님, 먹어보니까 어때요? 맛있어요? 맛없어요? 말해주세요.
마요네즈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요네즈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못 느끼겠지만 울기 직전입니다.
와사비 맛과
지금 코가 뻥 뚫렸고 눈물샘이 마르지 않을 것 같아요. 저녁 집회 때 울어야 되는데 지금 울 것 같습니다.
첫 맛에 와사비가 때리고 중간에 와사비가 때리고 <laughs> 끝에도 와사비가 때립니다.
때리고 때리고 와사비 비트랑 와사비랑 컨트롤 비트로 내뿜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비록 마요네즈가 안 들어가서 좀 맵지만 마요네즈와 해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진짜 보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미리 이걸 좀 하고요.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음료수가 빠지면 안 되겠죠?
댓글에서 댓글을 보고 흔듭니다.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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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콜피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맛있는 음식 만들어 먹고 싶은데, 근데 화영 간사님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맛있죠? 솔직히 맛있죠?
네.
먹고 싶어요? 맛있죠? <laughs> 맛있다고 합니다. 믿어보세요. 먹고 맛없는 사람들은 제가 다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집에서 해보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거짓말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마요네즈를 안 넣어서 좀 맵긴 해. 근데 마요네즈까지 넣어 먹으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까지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종원의 교회 식당이었고요. 여러분 내일은 하와이로 날아갑니다. 어디로 날아간다고요?
하와이.
하와이. 여러분들과 제가 하와이로 가서 내일은 또 우아하게 하와이 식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만들어보고 맛이 없다 연락주세요. 그럼 적으세요. 1544 1544 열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환불 처리도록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종원의 교회 식당이었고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저녁 집회는 7시부터 시작됩니다. 7시에는 우리 소진영 간사님과 토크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우리 소진영 간사님과 7시에 토크 콘서트가 진행되니까 6시 50분부터 대기하시고 화장실 미리 다녀오시면 되겠죠. 저녁에 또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사는 또 김성교 전도사님이 오세요. 진짜 재밌고 은혜롭고, 네, 온라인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7시에 만납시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